안녕하세요. 한핑크루TV 한핑크루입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지금 구독수가 안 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그리고 오늘 제목은 리비와 노아 결혼하다입니다. 이 가장은 요리하던 중에 리비가 결혼식에 시간을 보았다. 오늘 노아하고 리비 결혼해야 된대. 시간이 이렇게 됐잖아. 노아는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노아도 준비하고 있겠지 뭐. 서로 떨릴 텐데.
한편 노아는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라면만 후루룩 짭짭 먹고 있다.
나 결혼식장에 도착 안 했는데. 드레스를 얼른 갈아입어야 되겠어. 그리고 리비는 그렇게 기다리고. 노아는 언제 오는 거야, 진짜.
사회자분께서도 졸아버림.
조회사님!
네? 나 주회사냐.
사회자님, 다 주무시고 계시면 어떡해요? 저는 결혼식 올려야 되는데.
아, 신랑 올 때까지만요. 신부인가? 아, 몰라. 나 좀 자고 있을게요.
네. 그나저나 노아는 언제 오는 거야? 안 되겠다.
한편 노아는
빨리 노아는 집에 가봐야 되겠어. 진짜 죽겠는데. 띵동벨, 띵동벨, 띵동벨.
나도
노아야!
푹푹푹푹.
노아야!
형제끼리 싸우는 중. 흔한 형제끼리에 볼 수 있는 것.
뭐야. 저기 노아야!
아, 무단 침입! 집에 무단 침입했다!
저기 노아야!
응.
우리 오늘 결혼식 해야 되는 날이야. 빨리 가야 돼. 우리 늦었어.
노아 없음.
어? 노아가 없네? 뭐야. 결혼식장에 일단 가 있어야겠다. 왜 이렇게 신랑이 안 오는 거지?
여기가 결혼식장인가?
결혼식장인가? 있어야겠다. 뿡뿡뿡.
안 되겠다. 노아한테 전화해야겠다.
뿡뿡, 멋진 뿡뿡.
띠리리리, 띠, 노아야.
노아 전화기 안 갖고 있음.
아, 맞다. 노아 전화기 안 갖고 있지. 아, 왜 이렇게 안 와?
노아 지금 핸드폰 없음.
저기, 사회자님. 저기, 제 신랑 분께 혹시 여기 결혼식장 좀 어디인지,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제 신랑이 지금 안 와서요.
신랑이 안 온다고요? 아, 진짜네. 아, 저거, 신랑 결혼식장이요?
신랑이 지금 결혼을 저 같이 해야 되는데 안 와서요. 너무 이상하잖아요.
결혼하기로 진짜 약속했어요? 둘이서 약속?
네, 약속했죠. 근데 신랑이 안 오는 거 어떡해요? 전 벌써부터 드레스 입고 왔는데.
잠깐만요. 드르릉 집전화로 검. 드르르 받음. 앤드류가 받음. 여기요, 누구세요? 아, 저, 이 사회자인데요. 그 누구였지?
리비.
리비가 누구였지?
노아.
누구세요? 신부분이 누구십니까?
아, 저예요.
신랑분은요?
아, 노아요, 노아.
아, 리비님이 노아님을 찾고 있는데 노아님이 어딨나요? 아, 여기, 아, 예, 알겠습니다. 리비래. 노아분한테 좀 전화 부탁드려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결혼 약속까지 했나요? 아니요. 결혼하기로 했었나요? 아니요.
이게 이런 게 아닌데?
그러면 저는 여기 왜 있죠? 오늘 일정도 없으니까 나 가야겠다!
여러분, 그리고 갑자기 알려드릴 사정이 있는데요. 오늘 리비와 노아가 갑작스럽게 약속이 갑자기 끊겼어요. 그래서 리비와 노아 결혼식은 2부로 다시 찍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갑자기 리비와 노아가 결혼을 못하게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좀 사정이 딱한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